안녕하세요. 김한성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유튜브 방송 한번 찍어보고 있고요. 오늘은 주식 얘기보다 이제 향후 한 2년 정도 있다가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이 자료는 2012년에 있는 건데요. 정부 재정 위기 관련 현황 및 개선 방안 연구에 관해서 했고, 예, 교수님이신데 김진이라고 돼 있네요. 저는 이분 모르긴 한데 동덕여대학교에 계신 거 보니까 여성분이신가요? 뭐 이름은 남자분인 것 같기도 하네요. 일단은 뭐 셜라셜라 있는데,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이유가 나오는데 주식시장은 오를 거예요. 주식시장은 2년 정도 오를 건데, 제가 생각할 때는 2년까지는 오르고 그 다음에 떨어질 건데, 중요한 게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생각할 때 지금 뭐 2년 후에 그러면 주식 안 하면 뭐 하냐, 부동산도 제약에 막혔고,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문제가 생기는 주체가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면, 제가 봤을 때는 잠시만요. 와이프가 좀 계속 말을 걸어서 일단은 이걸 1편으로 일단 잠깐 해놓고 2편은 제가 다시 찍겠습니다. 네, 다 바로 올릴게요. 네.